왜 용암 치킨이냐 올골올.
음?
하나를 헷갈려 하냐 올골. 직원이 이렇게 별로라니.
Hmm.
넌 필요가 없다. 프링이 넌 해고야. 신메뉴로 만들기 전에 나가라. 한심한 백수 녀석. 이건 좋은 거냐 아니냐 올골. 일이 안 끝난다 올골. 괜히 잘났다 올골. 양 복제는 좀 오바고. 장사 접고 싶다 올골. 한심한 알바생이 그립다 올골.
Hmm. Hmm.
어떻게 알았냐 올골.
Hmm. Hmm?
일 못해서 잘렸는데 뭔 복수냐 올골올.
Ah. Hmm. Hmm. Hmm.
변명자가 뭘 본 거냐?
음?
이게 단어 소행이라니. 승진을 축하한다 올골. 엄청 많이 팔았다. 부자가 될 거다 올골. 저 손님은 누구?